안녕하세요. 네, 오늘 그 오늘의 말씀과 기도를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목소리는 잘 들리는지 확인도 좀 부탁을 좀 드리고요. 어, 그리고 또, 어, 이 시간에 함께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아, 화, 화면은 잘 나가고 있는 거죠? 네. <laughs> 어, 새로운 환경에서 여러, 여러분을 뵈려고 하니까 참 <laughs> 쉽지 않네요. 어, 어, 한번 잠깐만요. 그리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찬양하고 좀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같이 가지려고 합니다. 음. 목소리는 잘 들리세요? 목소리가 혹시 잘 들리면은 어, 그 채팅창에다가 좀 이렇게 잘 들린다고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시간 함께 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성실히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과 기도, 오늘의 양식으로 오늘의 하루를 채워가는 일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실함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인하여 감사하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찬양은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신 곳에서요. 음, 잠잠히 하나님을 좀 기다, 기다리면서요. 하나님, 내가 이 시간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 목소리로 찬양하기 쉽지 않으신 곳이 좀 있으시다면은 어, 이 시간에 음, 가사로만 좀 같이 은혜, 가사로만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맑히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오늘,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를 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여기서 세 단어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 단어는 고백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교회는 베드로 위에 세워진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고백 위에 세워졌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인생은 항상 흔들립니다. 그런데 교회를 세운 이 고백은 영원히 교회의 고백 안에 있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한번 우리가 함께 고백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두 번째 단어는 교회입니다. 왜 때문에 교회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정확하게 이야기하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교회에 대해서 예수님은 정확하게 이야기하십니다. 내 교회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교회가 아니라 자신의 교회로 알고 있으면 그것이 바로 이단이고 그것이 바로 시대를 어렵게 어지럽게 하는 자입니다. 교회의, 교회의 정체성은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디로 가버리고 목사만 남고 교회 건물만 남고 예수님이 아닌 다른 명성만 남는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교회가 아닙니다. 세 번째는 열쇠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단어는 열쇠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주신다라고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히, 분명한 고백을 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한 고백을 가고, 가지고 있는 교회에게서, 에게 주신 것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열쇠를 가졌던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지를 보면은 이 말이 명확하지 않, 명확해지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누가 확실한 하나님의 나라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가요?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매어야 할 것들을 매, 매어, 매어 놓으셨고 풀어야 할 것들을 풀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매게 하셨습니까? 당시에 하나님을 안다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명확하게 섬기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부분들을 매셨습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을 진짜 섬기는 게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으로 매셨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하나님은 이 땅에서 무엇을 풀게 하셨습니까? 당시에 고통받고 아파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풀어놓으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부분입니다. 아무데나 가서 열어야 되고 아무데나 가서 묶어야 되는 일들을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바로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을 바로 사랑하지 못하고 서로 사랑하지 못하는 부분을 메어놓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하고 있는 것이면 그것을 풀어놓는 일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임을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오늘 이 땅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교회됨을 잊지 않는 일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열쇠를 가진 사람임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열쇠를 가지고 이 땅을 걸어가면 이 땅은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함께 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내 영혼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땅을 살아가면서 분명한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교회의 교회됨을 온전히 잘 드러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열쇠를 가진 사람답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 내게 주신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내가 그 고백을 가진 사람, 교회된 사람, 그리고 그 열쇠를 가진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교회가 사람에게 세워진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분명한 고백 위에 세워졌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그 고백을 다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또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교회됨을 잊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이시고 내가 몸임을 잊지 않는 하루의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또한 동일하게 하나님, 우리에게 열쇠를 주셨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보이셨던 것처럼 메어야 할 것들, 다시는 움직이지 말아야 될 것들을 꽁꽁 메어놓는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정말 풀어야 할 것들, 다시 자유함을 선포해야 되는 것들, 진리가 너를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풀어야 할 것들을 이 땅을 향하여 다시 자유케 하고 풀어놓는 일들을 주님의 백성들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너무 약합니다. 우리가 너무 약합니다. 우리가 많이 흔들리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너무나 큰 죄악 가운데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고백이 무엇인지도 잃어버리고 교회가 무엇인지도 잃어버리고 그리고 동일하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열쇠가 무엇인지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다시 드리며 아름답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 이루 충만하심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주 분명한 고백과 교회됨과 그리고 열쇠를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위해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어, 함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내일 그 남양주 참빛교회가 이제 영상 예배로 전환해서 드려야 되는 상황인데, 어, 어, 이제 또 여러 사람들이 참여해야 되니까 이전에 썼던 그 툴을 사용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좀 새로운 툴, 그러니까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실시간으로 방송해 보려고 이렇게 그, 어, 실시간 오픈했는데 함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함께 예배하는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좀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 그 필요한 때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한 분 한 분의 주님 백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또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